인천 검단탑병원의 간호사가 중동호흡기 증후군 1차 양성 반응을 보여 격리 조치됐습니다. 결국 응급치료를 받은 A씨는 메르스 1차 검사를 했고 다음 날 양성 반응 통보를 받았습니다. A씨는 휴가 전 주말인 지난 13일 인천 부평에서 열린 지인 결혼식에 참석했고 다음 날 경남 양산에 다녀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단탑병원 측은 이날 오전부터 전 직원에게 연락해 메르스 의심 증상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으며 특히 지난 1일부터 13일까지 병원을 찾은 외래 입원 환자 전체 명단을 김포시와 인천시 서구보건소 측에 전달했습니다. 병원 측은 이날 오전 급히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고문을 띄우고 이 같은 사실을 알렸으며 병원 측은 공고문에서 예상치 않은 결과가 나온다면 감염 경로를 꼭 추적해 환자들의 근심을 덜고 질병관리본부 지시에 따라 메르스 퇴치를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